지금부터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쥐불놀이 세트를 가지고 쥐불놀이 만들기 해보겠습니다. 먼저 준비물은 컵, 끈, 스티커, 야광 비즈, 양면 테이프, LED, EVA, 별 EVA, 스틱 2개 이렇게 있으면 되겠습니다. 그럼 선생님과 지금 하나하나 만들기 해볼게요. 제일 먼저 별 EVA를 떼주세요. 별 EVA에서 이 가운데 있는 구멍을 떼주시고요. 컵에 구멍 뚫리는 부분과 별 구멍 뚫리는 부분을 맞춰서 붙여주세요. 반대편도 마찬가지로요. 구멍 뚫려 있는 부분을 이렇게 보면서 투명한 부분을 보면서 여기 별에 구멍 뚫린 부분과 여러분은 보면서 맞출 수 있을 거예요. 이렇게 맞춰주시면 좋겠습니다. 맞췄죠? 이렇게 맞춰주시고요. 그 다음 끈을 이용해서 이 구멍에다가 넣어주세요. 구멍에 넣어주시고요. 다음에 이쪽 한쪽 끈을 묶습니다. 묶는데요. 야광 비즈는 끼워놓지 마시고요. 야광 비즈 없이 이렇게 묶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끈을 여러분들이 묶기 편한 방법으로 묶여도 돼요. 여러분의 방법으로. 자, 묶었지요? 자, 묶어주세요. 풀리지 않도록 손으로 한번 잡아당겨주면 풀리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할 게 야광 비즈를 집어넣어주세요. 야광 비즈 하나, 두 개를 다 넣어주세요. 야광 비즈를 두 개 다 넣어주세요. 야광 비즈를 먼저 넣고 시작해도 괜찮고요. 야광 비즈를 넣어주세요. 다음에 야광 비즈를 끝에 놔주시기 바랍니다. 잠시만요. 비즈를 가운데다 이렇게 넣으시고요. 두 개 다 이렇게 한꺼번에 넣으시고요. 이번에도 끈을 연결해서 구멍으로 바깥쪽으로 넣어주세요. 이번에는 바깥쪽으로 넣어서 이쪽으로 이렇게 묶을게요. 여기도 끈을 묶어주세요. 끈을 이렇게 묶어주시고요. 자, 풀리지 않도록 여기를 쭉 잡아당겨 주시기 바랍니다. 됐네요. 그럼 양쪽에다 이제 묶였어요. 그러면 비즈는 가운데 있던 비즈를 양쪽으로 흘려 보내주시면 야광 비즈가 이쪽으로 하나, 이쪽으로 하나 이렇게 가게 되겠습니다. 좋아요. 이걸 이렇게 만들어 놓으세요. 그리고 나서 별로 어렵지 않아요. 양면 테이프를 이용해서 양면 테이프를 뗍니다. 양면 테이프 여기 여러분들이 양면 테이프를 여러분들이 떼주세요. 양면 테이프 뗄 수 있죠? 양면 테이프를 떼서 스틱 끝에다 붙여주세요. 스틱 끝에다 붙여주세요. 세로 방향으로 길게 붙여주면 될 것 같고요. 다음에 여기에 불이 들어오는 방향과 여기 스위치가 있는 방향이 있는데요. 여러분들은 스위치가 있는 데는 우리가 눌러야 하잖아요. 그러니까 여기가 붙지 않고 불이 들어오는 방향을 이렇게 붙여주세요. 그럼 스위치가 있는 곳이 손에 닿을 수 있도록 붙여주세요. 이렇게 붙일 거예요. 이렇게 그러려면 먼저 여기 떼주세요. 붙이기 전에 이제 위치를 확인했다면 떼어주신 다음에 불이 들어오는 방향을 이렇게 붙여주세요. 영상을 안 보고 혼자 하다가 이렇게 잘못 붙이면 안 돼요. 두 개 다 붙여주실 거예요. 이제 나머지 한쪽도 붙일게요. 자, 테이프를 뜯습니다. 먼저 테이프를 뜯고요. 자, 테이프 끝에다 세로로 길게 붙여주세요. 됐지요? 그럼 이것도 방향의 스위치가 없는 곳이 확인한 후에 테이프, 양면 테이프 한쪽 끝을 떼주세요. 떼주시고 쪽을 붙여주세요. 됐나요? 그래서 뒤집어 보면 어떤 모양이요? 이런 모양이 되게요. 스위치가 이렇게 나오도록, 그러면 이렇게 불이 반짝반짝하지요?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두 개를 이렇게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마지막 하나인데요. 이 불 스티커예요. 불 스티커를 딱 떼주면, 어이구, 선생님 잘못됐네요. 여기에다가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바깥쪽에다 붙이셔도 돼요. 바깥쪽에다가 이건 떼었다 붙였다가 가능하니까 마무리하기 전에 한번 위치를 잘 확인해서 이렇게 붙여주시면 되고요. 선생님이 잘못 붙인 것 마저 떼겠습니다. 선생님은 잘못 붙였던 거 마저 떼서요. 자, 여기에 빈 곳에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됐어요. 자, 못생기게 붙여져서 다시 한번 붙이도록 할게요. 자, 떼어서 붙일게요. 좋습니다. 붙이고 있습니다. 선생님이 떨어졌던 곳을 연결해서 붙였어요. 이렇게 하면 불이 난 것처럼 보이죠? 그리고 이렇게 불을 켜면 정말 쥐불놀이 세트가 완전히 준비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쥐불놀이 세트가 준비가 되었네요. 이렇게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좋아요. 자, 약간 꺼보고요. 다음에 여러분들은 포스트잇이 있을 거예요. 여러분들 포스트잇을 꺼내서 포스트잇에다가 2021년 소원을 한번 적어보세요. 4학년 때는 또는 2021년에는 땡땡이랑 같은 반 되게 해주세요. 또는 우리 가족 건강하게 해주세요. 선생님 자리가 부족해서 땡땡땡으로 처리하겠습니다. 이렇게 처리하고 이렇게 붙여주시면 소원을 여기다 넣습니다. 원래는 여기다 넣어서 다 태우는 건데요. 오늘은 태울 수가 없기 때문에 선생님이 여기다 이렇게 넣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